영화에 대한 제보자에 대한 사랑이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모든 걸 버리고 여기까지 온 남자 유연석 씨를 소개합니다.
네, 국익보다 진실이 우선이었던 신민호 역할을 맡았던 유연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선배님 말씀대로 저희 진짜 모든 걸 다 버리고 영화에 최선을 다했는데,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 영화가 너무 좋은 성적 거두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 지금 여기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불어서 영화 보시고 나서 혹시나 또 너무 재밌다, 좋다라는 생각 드시면은 여러분 모두가 저희 영화의 제보자가 되어주셔서 주변에 영화 좋았다고 좋은 제보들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럼 저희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